자, 대한독립 만세. 이번 주 금요일이 광복절이잖아요. 광복 80주년이기도 합니다. 앞서 광복절을 맞아 지금 보여드린 영상, 부산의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펼쳐진 드론 무대, 드론의 특별 무대가 펼쳐진 겁니다. 야, 이거 어떻게 이런 장관을 연출하게 된 건가요, 장수 변호사님?
어젯밤에 부산 광안대교 상공이에요. 사실 광안대교도 정말 멋진 곳인데 이 밤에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가 열린 겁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드론 1,500대가요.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자랑스러운 얼굴을 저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특히 이제 안중근 의사의 얼굴 그리고 아까 손도 나왔었잖아요.
네.
이런 모습들을 연출을 해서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아, 그리고 전날에 우천으로 하루 수년된 그 쇼였다라고 하는데 우리의 그 멋진 기술과 그리고 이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는 그 의미가 맞닥뜨려져서 감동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우상 논설위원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단한 기술력으로 의미 있는 행사를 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광복 그리고 독립운동은 물론 다 과거의 일들이고 저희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사진이나 이런 유품 것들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네. 네.
제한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거는 그런 이제 문서, 사진밖에 없는데 지금 행운인 것은 이런 인공지능 AI 기술이 도입이 되면서 남아있는 얼마 안 된 사진 몇 장을 가지고 그분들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그분들이 직접 움직이는 것처럼 저희들이 아주 지금 뭐 방송에 나오고 있지만 안창호 선생님이 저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가 실제 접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인공지능 AI 기술이 그만큼 발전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만해 선생도 저렇게 실제 웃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들도 인공지능 기술이 그만큼 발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하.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저런 걸 보면 참, 야, 정말 많이 발전했구나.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책으로, 텍스트로 혹은 뭐 간접적으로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봤던 어떤 배우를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던 인식 이런 것들을 정말 실사로 아, 저분 정말 저렇게 미소를 지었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걸 보면 아, 뭐 기분도 좋고 또 의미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